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1등 분양가이드의 분양알리미 아나운서 조성일입니다. 오늘은 이 봉담자이라피네, 또 굉장히 좋은 또 현장이죠. 자, 봉담자이라피네 이제 당첨이 되셨을 때 언제까지 얼마를 준비를 하셔야 되는지 이 자금 마련 계획에 대해서 오늘 한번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봉담자이라피네는요, 총 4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59, 84, 그리고 100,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109 타입, 이렇게 4가지 타입이 있기 때문에 이 4가지 타입을 이제 각각 어느 정도 타입별로 어느 정도 준비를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일정부터 안내를 해드리면은, 자, 특별공급은 21년도 5월 24일이고요. 자, 1순위가 이제 25일과 26일로 나눠집니다. 25일은 해당 지역 화성시, 그리고 나머지 이제 수도권 기타 지역입니다. 그 다음에 2순위가 27일이고요. 자, 발표는 6월 2일, 그리고 계약은 6월 14일. 자, 입주 시기가 2023년도 10월, 약 한 2년 반 정도 건설 기간이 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59타입 먼저 볼게요. 분양가가 3억 1,697만 원이고요. 자, 입주시, 자, 2년 반 정도 후에 입주시 예상 시세를 제가 약 한 4억 5천 정도로 잡았습니다. 이거보다 조금 더 오를 수 있는 그런 경우의 수가 훨씬 더 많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제 이쪽 예상 시기, 그래서 언제까지 해당되는 날짜들이고요. 그 다음에 무엇을, 이 계약금, 중도금, 잔금 얼마나 마지막으로, 그래서 준비하셔야 되는 자기 납부 비용, 그 다음에 대출을 얼마나 끼고 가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제 진행을 하시고 당첨이 되셨어요. 그러면은 6월 14일 날 이제 계약 진행할 때 계약금 10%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10% 3,169만 원 정도 필요하시고요. 자, 중도금이 이제 6회차 납부 중에 4회차까지는 중도금 대출 들어가죠. 그래서 마지막 2회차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023년도 2월달과 6월달에 각각 3,160만 원 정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잔금. 이제 입주할 때가 이제 2023년도 10월이죠. 자, 잔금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여기에 약 한 4,100만 원 정도를 준비를 하셔야 돼요. 자, 이 금액이 어떻게 나온 금액이냐면 지금 이제 보시겠지만 이제 KB 시세, 입주 당시 KB 시세의 40% 정도 대출이 나오죠. 그래서 1억 8천 정도가 대출이 가능하고요. 대출을 받게 되면은 중도금 이제 대출 받은 거 요거 납부하셔야 되죠. 그래서 요 금액을 이제 빼고 그 다음에 남은 금액에서 약 한 5천 정도 남을 것 같은데 요 남은 금액에서 이제 잔금 30%에 해당되는 금액을 또 납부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분양가 3억 1천에서 30%니까 9천만 원 정도 되겠네요. 9천만 원에서 남은 금액 5천만 원 빼니까 약 한 4,100만 원 정도를 추가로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계약금 2021년도 6월 달에 3,100만 원, 그리고 한 2년 정도 지났을 때 2023년도 2월 달에 3,100만 원 한 번 더, 2023년도 6월 달에 3,100만 원 한 번 더, 그 다음에 이제 입주 시기에 2023년도 10월 달에 4,100만 원 해서 총 1억 3,600만 원 정도를 자금을 준비를 하고 계셔야지 59타입의 평형을 청약을 받으실 때 문제없게 진행이 가능하시다라는 부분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84타입 한번 볼게요. 자, 분양가가 4억 1,400이고요. 자, 입주시 예상 시세를 약 한 5억 6천 정도로 잡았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제 2021년도 6월달 계약금 4,100만원 준비하셔야 되고요. 중도금 4번 이렇게 대출 진행이 되고, 23년도 2월과 6월에 4,100만원씩 2번 약 한 8,200만원 준비하셔야 되고요. 자, 2013, 여기 이제 또 일정이 날짜가 좀 바뀌어야겠네요. 2023년도입니다. 2023년도 입주 시기에 6,600만원 정도. 아까 여기 계산했던 거랑 똑같은 방식이에요. 그래서 4,100만원씩 3번 준비하시고 6,600만원 한 번. 이래서 총 84 타입에는 1억 9천 정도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세 번째 100타입, 100제곱 타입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는 분양가가 4억 8,700입니다. 입주시 예상 시세가 6억 4천 정도 이렇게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1년도 6월 14일 계약금에 4,800만원 10%죠. 분양가의 10% 4,800만원 정도 준비하셔야 되고요. 중도금 4번 납부하는 부분 대출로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게 마지막 5회차와 6회차. 그래서 23년도 2월과 23년도 6월에 약 4,800만원씩 두 번 준비하셔야 되는 거. 그래서 약 9,600만원 정도 준비하셔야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2023년도 10월입니다. 2023년도 입주 시기 10월에, 자, 요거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자, 요 금액이 입주시 6억 4천에 대해서 40%니까 2억 5,600 정도가 대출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 이제 그 대출 받은 거 요거 이제 납부하셔야지 먼저. 그래서 약 한 1억 9천 정도? 그러면은 이제 빼면은 한 6천만 원 정도 이렇게 나오겠네요. 6천만 원 정도 남고, 그럼 이제 잔금 30%또 그걸로 내야죠. 그러면 여기에 30%니까 한 1억 4천 정도? 그래서 1억 4천에서 아까 남았던 6천만 원 정도 제외하니까 8,500만 원 정도 준비를 하셔야겠네요. 그래서 4,800만 원씩 3번, 1억 2천에 8,500만 원, 1억 4천에 8,500이니까 약 한 2억 3천 정도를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100제곱 타입을 분양을 받으시려면 현금으로 약 2억 3천 정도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 자, 마지막으로 이제 109 타입 한번 볼게요. 자, 분양가가 7억 2,600입니다. 입주시 예상시세 8억 8천 정도로 제가 잡았고요. 지금 이제 그 9억이 넘어가면 이 계산 방식이 달라져요. 그래서 지금 이제 아마도 제가 보기에는 9억 언저리에서 이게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9억이 넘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요 정도로 이제 진행을 한다라고 했을 때, 자, 계약금 6월 14일 날 7,200만 원 납부하셔야 되고요. 중도금 4번 대출금으로 나갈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5회차와 6회차 7,200만 원씩 두 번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2023년도 10월에 자, 요 금액에 대한 40% 요렇게 3억 5,200 정도 대출 받으실 거고요. 자, 이 대출에서 요거 중도금 4번 그 대출 받은 거 한 2억 8천 정도 이렇게 빼시면 한 7천만 원 정도 이렇게 이제 그 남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 분양가에 이제 잔금 납부하셔야 되잖아요. 2억 1천만 원 정도 납부해야 되니까 아까 이제 한 6천, 7천 정도 요거 빼면은 1억 5천 정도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 자, 그래서 계약금 7,200, 그 다음에 두 번, 7,200 두 번, 그래서 총 세 번과 마지막에 이제 그 1억 5천 정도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요거 합치면은 109 타입을 이제 그 분양을 받으신다라고 했을 때 총 3억 7억 전, 3억 7천 정도 현금으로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 네, 요렇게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오늘은 이제 그 자이라피네 관련해서 제가 청약 당첨되시고 얼마 정도를 언제까지 어떻게 준비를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금 마련 계획에 대해서 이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자세한 내용들은 저희 분양알리미 사이트 들어오셔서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한 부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렇게 중요한 부분들은 제가 유튜브 채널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